안녕하십니까. 한밭대학교 미래산업융합대학 학장을 맡고 있는 김윤현입니다. 저희 한밭대학교 미래산업융합대학은 제사 차 산업혁명 시대와 백 세 수명시대 도래에 따른 성인 학습자와 선취업 후학습자의 교육 수요를 충족시키기 위하여 이천십칠 년 설립하게 되었습니다. 한밭대학교 미래산업융합대학은 산업재 현장 실무 경험이 풍부한 현장 교수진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성인 학습자와 선취업 후 학습자의 특성을 반영한 현장 실무 내용 중심의 교육을 진행하고 또한 학습자 편의성과 학사 유연성 제고를 위한 학사 제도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첫 번째, 시간 제약 극복을 위한 야간 및 주말 수업, 온오프라인 혼합형 수업의 수업 형태로 운영되고 있으며 두 번째, 비용 제약 극복을 위한 학점당 등록금 산정, 에이치비엔유 인재인증 장학금, 국가장학금, 교내 장학금 등 다양한 장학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성인 학습자의 편의 극대화를 위하여 선수 학습용 교재 개발, 입학 전 사전기초 교육과정 개설 등 학업 공백 기간을 최소화하기 위하여 다양한 기초학력 증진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미래산업융합대학은 평생학습자 전형, 특성화 고등을 졸업한 재직자 전형, 산업체 재직자 전형으로 모집하고 있습니다. 평생학습자 전형의 유형 일은 고등학력을 소유하고 만 삼십 세 이상이시면 누구든지 지원이 가능하며 유형 이는 특성화고를 졸업 후 삼 년 이상 재직을 하고 있다면 지원이 가능하십니다. 특성화 고등을 졸업한 재직자 전형은 특성화고를 졸업 후 삼 년 이상 재직을 하고 계신다면 지원이 가능하십니다. 모집 전형의 차이만 있을 뿐 입학 후에는 아무런 차별 없이 학업을 할 수 있으며 동일한 학위를 수여받게 됩니다. 대부분의 학생들이 직장 생활을 하고 있을 것으로 예상되어 학생들의 출석 부담을 최소화시키기 위해 야간과 주말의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국가장학금뿐만 아니라 다양한 교내 장학금, 희망사다리 장학금, 에이치비엔유 인재인증 장학금 등 많은 장학금 혜택이 있습니다. 미래산업융합대학을 졸업하면 다른 단과대학을 졸업하는 학생들과 동일하게 한밭대학교 학사학위를 취득할 수 있습니다.
입학 전형 준비 시 원서를 접수 후 여러 가지 사유로 불합격하는 지원자들을 보며 정말 마음이 안타까웠습니다. 그래서 몇 가지 유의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첫 번째, 원서 접수 시 본인의 정확한 지원 전형을 알고 지원하여야 합니다. 예를 들어 평생학습자 전형 주관 유형 일을 지원하여야 하는데 유형 일을 선택하여 자격요건 미달로 불합격되는 지원자들이 있고요. 두 번째, 원서 접수 후 관련 서류를 제출하지 않아 서류 미제출로 불합격되는 지원자들이 있습니다. 또한 세 번째로 좋은 원서 접수도 잘하고 서류도 제출하였지만 면접을 보지 않고 떨어지는 지원자들도 계십니다. 따라서 이 세 가지를 잘 준비하시고 미래산업융합대학에 지원하겠다는 의지만 있다면 충분히 합격하실 수 있습니다. 한밭대학교 미래산업융합대학은 차별화된 성인학습자와 선취업 후 학습자의 교육 프로그램으로 여러분을 국내 최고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이끌어가는 전문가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